진짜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 <laughs> 와.
우와. 아니 얼마나 큰 거야? 우와.
와, 대박.
왕감자.
그거 깊게 박혔는데, 어.
우와, 엄청 크다.
아니, 이러니 이게, 근데 얘 딱딱한데 땅이 어떻게, 아니, 이러니 이게, 근데 얘 딱딱한데 땅이 어떻게.
봄 감자는 언제 심든지 대체로 6월 하순, 장마 직전에 거의 수확을 합니다. 장마가 시작되면 감자가 썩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심으면 크고 좋은 감자를, 늦게 심으면 작고 보잘것없는 감자를 수확하게 되겠죠. 따라서 얼지만 않는다면 되도록 일찍 심는 게 좋습니다. 봄감자는 수미, 두백, 그리고 홍감자라고도 하는 자색감자 정도가 적당합니다. 수미는 점질, 분질이 적당하고 두백이나 홍감자는 전분 함량이 높아서 쪄먹기가 좋은 분질 감자입니다. 씨감자는 집에서 먹다 남은 것을 심지 마시고 고랭지에서 재배된 좋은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바이러스에 견디는 힘도 강하고 퇴화 현상도 덜 나타납니다. 싹이 난 감자라 하더라도 심고 나서 땅 위로 싹이 올라오기까지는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싹이 나지 않은 감자를 심으면 평균 48일 정도가 걸립니다. 18일 정도 더 늦어지는 셈입니다. 봄감자는 보통 심고 나서 약 90일에서 100일 후 장마 시작되기 직전에 수확하는데요. 절기로는 하지 전후라 하지 감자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싹이 나지 않은 감자를 심을 경우 땅속에서 전체 생육기간의 절반을 머물게 됩니다. 이렇게 싹이 땅 위로 올라오는 속도가 늦어지게 되면 감자가 땅속에 오래 머물면서 싹을 틔우지도 못하고 썩는 경우도 종종 생깁니다. 또 늦게 자랐기 때문에 감자 캘 때에 그 사이즈가 작을 뿐만 아니라 수확량도 싹난 감자가 심었을 경우에 비해서 약 20% 정도 감소가 됩니다. 따라서 꼭 싹이 난 감자를 사다 심든지 아니면 심기 한 달 전쯤에 직접 씨감자를 사서 싹을 잘 틔워서 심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장마 오기 전에 크고 맛 좋은 감자를 캘 수가 있습니다. 감자 싹을 틔우는 적정 온도는 15도에서 20도 정도라고 하는데요. 주말농장 같은 경우에는 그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거실이나 베란다에 내버려 두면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한 달 안에 싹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감자 싹은 너무 작아도 너무 길어도 좋지 않습니다. 심을 때 적당한 감자 싹의 길이는 약 1cm에서 1.5cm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을 감자는 보통 통으로 심지만 봄 감자는 잘라서 심는데요. 3, 4월 봄에는 비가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잘라서 심어도 거의 썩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자는 싹이나 눈을 두세 개 정도 두고 자르는데요. 큰 감자는 4조각, 좀 더 작은 감자는 두세 조각을 냅니다. 감자 조각을 너무 작게 자르면 모체가 작아서 감자 초기 생육이 활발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감자 자른 조각 하나의 무게가 약 40g 정도는 되게 해야 합니다.
자를 때는 반드시 칼을 소독해야 합니다. 뜨거운 물에 약 1분가량 소독을 한 후 식혀서 자릅니다. 그래야 세균성 무름병 같은 질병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감자를 다 자른 후에는 2, 3일 정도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말려서 상처난 곳을 아물게 합니다. 봄감자는 언제 심든지 수확 시기는 대체로 6월 하순, 장마 직전에 수확하는 것으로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면 감자가 썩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심으면 크고 좋은 감자를, 늦게 심으면 작고 보잘것없는 감자를 수확하게 되겠죠. 보통 남부 지역은 3월 초순부터, 중부 지역은 3월 하순부터 4월 초순까지 감자를 심는데요. 얼지만 않는다면 가급적 일찍 심는 게 좋습니다. 감자 심는 재식거리는 25에서 30cm 정도로 심는 깊이는 10에서 15cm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일 좀 더 일찍 심는다면 얼지 않게 조금 더 깊이 심습니다. 감자 심는 방향은 싹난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하든지 아니면 자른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하든지 어떤 방향이건 관계가 없습니다. 감자는 덩이 줄기에서 달리는데요. 싹난 부분을 아래로 했을 경우에 덩이 줄기가 길게 뻗습니다. 그러면 결국 더 많은 감자를 달리게 합니다. 보실까요?
안 뽑혀. 오! 예상.
따라서 감자를 일찍 심을 경우에는 감자 싹난 부분을 아래로 해서 싹이 어는 것을 방지하고 동시에 덩이 줄기를 길게 키우고, 늦게 심을 경우에는 감자 싹난 부분을 윗방향으로 해서 싹이 빨리 지상으로 나오게 합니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 외에도 감자 심을 시기를 놓쳤다든지 밭이 빠르게 준비되지 않았다든지 하면 감자 모종을 길렀다가 밭이 만들어지는 대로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시험 삼아 몇 년간 심어봤는데요. 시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제 경험상 직파하는 것에 비해 감자 크기가 작고 수확량 역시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경우에만 모종을 심고 가급적이면 좀 더 일찍 직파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감자밭인데요. 감자밭 고랑에다 강낭콩을 심은 모습입니다. 여기는 감자를 모두 캐고 난 후 고랑에서 강낭콩이 자란 모습입니다. 감자 심고 나서 고랑에다가 강낭콩을 심었던 것입니다. 감자는 심고 나서 캘 때까지 크게 돌볼 일도 고랑으로 돌아다닐 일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고랑에다 강낭콩을 심으면 감자 뿌리에 질소도 공급이 되고 나중에 강낭콩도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콩뿌리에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생기는데 이게 질소를 분비합니다. 콩을 심으면 질소 비료를 감자에 공급해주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강낭콩은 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적당히만 심으면 감자 광합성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 감자 고랑에 심어볼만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감자는 반드시 고랭지 씨감자를 선택하고 싹을 틔워서 심습니다. 둘째, 가급적 비닐 멀칭을 하고 일찍 심을 경우 싹난 부분을 아래로 하면 감자가 더 많이 달립니다. 셋째, 주말농장 감자밭 고랑에 강낭콩을 심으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